저희가 최근 몇 달 동안 뇌과학 했는데 오늘 어디로 갑니까?
지구과학. 예.
지구과학. 이게 다 빌드업이구나.
예, 빌드업.
지구과학 뭐 합니까? 오랜만에.
지구과학이라 적고 뭐라 읽으면 되느냐 하면 판구조 이론. 판구조 이론의 결과물이 바로 초대륙 판게아죠.
판게아.
예.
판게아 저희가 한번 했었는데 모든 대륙이 하나였다.
예. 지구 역사 45년 중에 초대륙이 몇 개 있었는가?
아, 초대륙이 하나가 아니에요?
아닙니다.
판게아 하나 아니에요?
그거는 가장 최근 초대륙. 대략 5억 년 전부터 모여지기 시작해갖고 3억 년쯤 되면 다 모여졌다가 2억 년 전부터 분열되기 시작해갖고 대서양이 만들어지고 하는 우리 6개 대륙이 만들어지는 거는 그 판게아에서 시작한 거고,
모든 대륙이 합쳐져 있는 초대륙, 그 판게아가 하나가 있는 게 아니고 지구 역사에서 여러 번 등장해요?
초대륙이 예. 여러분이 몇 번이냐? 여기 가장 핵심인데 여러분이 4번이냐 5번이냐 10번이냐.
여러 번이. 나 이거 처음 들어본 것 같은데.
예.
최신 이론입니까?
최신 이론입니다.
판게아가 한 번이 아니다.
예.
최신 이론은 지구에 있는 대륙들이 붙었다가 떨어졌다가 붙었다가 떨어졌다 이렇게 한 거예요?
굿.
오, 야, Oh my science.
바로 그거예요. <laughs> 예.
<laughs> 이거는 처음 듣는 건데.
<laughs> 예. 그거 공부 좀 한 사람은 다 알아요.
조금 멍청한 사람.
<laughs> 등장하기 시작한 거는 1960년대쯤부터.
<laughs> 진짜 오래됐구나.
예. 근데 그때는 그걸 명확해지지 않고,
아, 가설로만 등장했구나.
그렇죠. 1960년도에 등장한 논문 제목이 대서양은 닫혔다가 다시 열리는가. 요 문장을 분리해가 보셔야 돼요. 지금은 대서양이 열리고 있죠. 커지고 있죠. 열렸다는 말이. 대서양이 1억 2천만 년 전부터 시작을 해갖고 아프리카하고 남미 사이에 점점 자라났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멀어졌다, 사이가.
그렇죠.
예.
멀어졌다, 열렸다, 벌어졌다 이러는데 이 논문은 뭐냐면 대서양이 닫혔다가 다시 열리는가.
예. 어허.
지금 열리는 건 다시 열리는 거라는 거예요.
다시라는 말은 그 전에 그랬던 적이 있다는 거니까.
그렇죠. 그 전에 그러면 뭐냐면 닫혔다는 거예요. 그럼 먼저 바다가 있었다는 거죠. 그건 뭔지 모르지만 바다가 있었고 그게 닫혔다가 열리는 게 지금 우리가 보는 대서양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두 개의 바다를 생각해야 되죠.
최소한.
그렇죠. 최소한. 그래서 대서양의 아버지에 해당되는 바다가 있었다는 거예요. 대서양은 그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럼 대서양의 아버지가 뭐냐면 그게 바로 그 유명한 이아페투스.
어디서 유명합니까, 박사님?
<laughs> 지질학을 좀 아는 사람들.
<laughs>
<laughs> 이아페투스.
어디라고요?
이아페투스하고 레익이라는 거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두 딸입니다. 하나는 이아페투스, 하나는 레익. RHEIC. 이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들 이름입니다. 그 주로 바다 이름은 여신으로 많이 해요.
이게 대서양 이전에 대서양의 부모 바다가 있었는데 두 개의 바다였고 이아페투스하고 레익이라는 바다가 있었다라는 가설을 미국의 지질학자가 60년대 제시했다.
예. 부모, 바다가 있었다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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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학자 이름이 윌슨이라는 사람인데,
윌슨이 참 흔한 이름이네요.
예.
<laughs> 윌슨.
<laughs> 지질학에서는 대단한 학자입니다. 그 논문은 지질학 공부하면 항상 나오는 대서양은 닫혔다가, 닫혔다는 말이 뭐냐, 바다가 사라졌다는 말이죠.
네.
그 바다가 무슨 바다냐 하면 지금 대서양의 아버지에 해당되는 이아페투스 바다인 거예요. 레익 바다도 같이 합쳐도 돼요. 굉장히 젊은 바다예요. 바다의 수명이 100년이라 하면 한 20살쯤 돼갖고 사라져버린 거예요.
아.
이게 지구과학을 하는 사람한테 미스터리였던 거예요.
통상의 바다의 수면을 예를 들어서 100년이라고 한다면 이 친구도 5분의 1밖에 안 됐다 수명이.
예. 그렇죠. 대서양 같으면 지금 1억 2천만 년 동안 넓어지고 있잖아요. 태평양은 지금 한 6억 년 지난 바다거든요. 그런데 이아페투스는 지질학적으로 굉장히 짧은 시간에 생겼다가 사라져버렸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짧았냐.
예. 보통 바다가 생기면 태평양처럼 5, 6년 동안 이렇게 팽창을 하는데, 늘어나는데, 이아페투스하고 레익이라는 요 바다는 생겼다가 젊은 나이에 사라졌는데 이게 지구과학의 그 당시에 최대 미스터리였다는 거예요.
예. 이 바다는 왜 이렇게 빨리 사라졌지?
빨리 사라지는 거. 그러면 먼저 바다가 왜 늘어나는가? 바다 한가운데에서 그 중심쯤에서 마그마가 올라와 갖고, 마그마는 뜨거운 바위가 녹은 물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게 굳어지면 바로 해양 지각이 돼요.
예. 예.
해양 지각이 계속 만들어지는 그 힘으로 인해 갖고 바다가 늘어나거든요.
옆으로 벌어지는 거죠.
벌어지는 거죠. 마그마가 올라오면 바닷물에 만나면 딱딱한 돌이 될 거 아닙니까?
예.
그 다음에 또 마그마가 계속 올라오잖아요. 수천만 년 동안 올라옵니다. 올라와서 곧장 굳어지면 굳어진 마그마가 밀려나겠죠. 그런 식으로 계속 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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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밀려나는 거죠.
옆으로 밀려나는 거죠.
그게 바다가 늘어나는 원리인데, 줄어들었다는 말은 바다 한가운데서 마그마 올라와서 양쪽으로 바다를 늘리는 힘보다 더 큰 힘이 양쪽에서 밀어가 닫았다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면 젊은 바다가 생성력이 굉장히 큰 바다에 마그마가 나와갖고 팽창하는 걸 능가한 짜부러뜨리는 힘.
짜부러뜨리는 힘이며 좌우에서 짜부러뜨리는 힘이 뭐냐?
그게 어디서? 예. 그게 이제 최근에서 그 전모가 이제 밝혀졌어요.
얼마나 최근입니까?
2012년 논문부터 1990년부터 이제 시작돼 갖고 2000년대 들어오면서 슈퍼컴퓨터를 동원해 갖고
2011년이면 제가 몰라도 돼요, 이거. <laughs> 모르는 게 정상이야.
<laughs> 그래, 맞아요.
2011년 완전 최신이네.
12년 이제 예. 12년에 논문을 쓴 그 사람이 유명해졌고 이건 윌슨은 1960년대고.
이 사람은 처음으로 바다가 대서양이 닫혔다 열린 거다.
열렸다.
닫히기 이전이 있다.
있다.
그 가설을 제기했고, 근데 도대체 왜 이렇게 빨리 닫혔을까?
예.
그 미스테리를 푼 게 2011년의 논문이다.
그렇죠.
어떻게 풀리는 겁니까?
어떻게 불리느냐 하면 더 큰 힘, 더 큰 힘이 뭐냐면 불기둥 같은 마그마의 거대한 상승 흐름이 생겼다는 거예요.
더 큰 힘의 정체가 뭐냐? 네. 마그마 상승 흐름이 생겼다고요?
예. 그걸 superplume이라 그래요.
Superplume 우리 한 것 같은데.
예. Superplume이란 말은 중고등학생도 다 알고 이게 일반 예.
중고등학생. 박사님 몰라요, superplume.
아, 그래요? <laughs> 예, 좋아요, 좋아요.
<laughs> 나는 몰라요.
<laughs> Superplume의 본질이 뭔가를 밝혀진 거예요. 마그마가 어디서 오느냐 하면 외핵.
외핵.
외핵 같으면 지구 표면에서부터 2,900km, 지구 반지름의 반 정도 저 깊은 데서 대규모의 맨틀층이 녹으면 액체가 되잖아요.
네.
맨틀은 고체거든요. 외핵하고 맨틀 경계 지점에서 녹았는 거대한 마그마가 거의 수직으로 올랐다 생각하면 돼요.
예. 2000km 이상을 뚫고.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물풍선이 있고 그 속에 물이 담겼는데 그 위에 나무 판때기가 이렇게 있다 생각하면 돼요. 그런데 그 고무풍선 속에 물이 나무 판때기보다 더 무거운 액체라는 거예요.
비유하자면 지금 고무풍선은 지구의 외핵을 말하시는 건데 거기 나무 판때기보다 더 무거운 게 들어있다.
비유하자면. 예예. 예. 외핵이 액체로 돼 있잖아요. 고무선 한쪽을 눌리면 다른 쪽이 픽 올라오겠죠.
예, 예.
그게 superplume입니다. 그러면 누가 눌렀느냐?
한쪽에서 눌렸어요, 지금.
눌렀겠죠.
반대쪽에서.
그렇죠. 누르는 물질이 어디서 왔냐면 그게 바로 해양판입니다. 해양판은 지구 껍질에 있잖아요.
예.
지구 껍질에서부터 2,900km까지 내려갈 수는 없잖아요, 일반적으로. 그게 1억 년 이상 걸리는 과정인데 어떤 식으로 되느냐 하면 먼저 대륙판 밑으로 들어간다고 했죠. 밑으로 들어봤시죠.
해양판이 더 무거워서 대륙판 밑으로 내려간다.
예. 일단 100km쯤 들어가면 녹는다 그랬죠.
예, 예.
근데 100km에서는 일부 녹고 대부분 90%는 계속 늘어가요. 100km 밑으로.
오케이.
늘어가 갖고 어디서 저장이 되느냐 하면 660km에서 저장이 됩니다. 그 660km를 뭐라 그러냐 하면 상부 맨틀하고 하부 맨틀의 경계지대라 그래요.
한번 했다, 이거.
예, 했죠. 그래서 660km가 지구과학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구 표면에서 땅속으로 660km 가면 달걀 껍질처럼 되는 그 계면을 상부 맨틀하고 하부 맨틀의 경계 지점이라 그래요. 그거에 물질이 갇힙니다. 해양판이 지하 100km에서 일부 녹고 대부분은 660km까지 가서 창고에 쌓입니다. 계속 쌓이는 게 1억 년 정도 쌓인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해양판이 있고 대륙판이 있는데 해양판이 더 무거워서 대륙판 밑으로 밀고 들어간다.
예. 예.
이건 우리가 배웠는데 그게 밀고 들어가 가지고 100km 정도에서 한번 녹고 근데 다 녹는 게 아니라 660km까지는 계속 밀고 들어가 가지고 거기서 고이기 시작한다.
예. 예. 들어가고 예. 고인다.
그게 상부 맨틀과 하부 맨틀의 경계선이다.
경계선이다. 1억 년, 1억 년 정도 계속 고이면 1억 년 정도 같으면 지금 태평양 면적을 다 덮고 있는 해양판이 다 사라지는 데까지 대략 한 2억 년 정도 걸립니다.
그게 한 1억 정도 고인다. 예.
그러면 태평양 면적의 반 정도 해당되는 해양판이 그 속에 녹아다가 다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무거워지겠죠. 그 부분이.
그 부분이 무거워지겠죠.
무거워지겠죠. 그러면 어떤 임계 질량을 넘어서면 야들이 푹 하고 지구 외핵으로 자유낙하듯이 무거우니까 높은 데서 낮은 데로 내려옵니다.
예. 아하. 어.
외핵은 액체잖아요. 공풍선이잖아요. 그러면 해양 지각이 녹았는 그것들이 내려와갖고 누르는 겁니다.
어.
누르면 반대쪽에서 올라오겠죠.
어. 풍선처럼.
그렇죠. 지구과학에서 해양 지각이 660km에서 모였다가 쑥 내려오는 그걸 뭐라 하냐면 하강 plume이라고 합니다.
음.
그럼 하강 plume은 해양 지각에서 기원했기 때문에 물을 많이 포함하고 있겠죠. 두 번째 온도가 좀 낮겠죠. 그 다음에 이제 외핵이라는 곰풍선에 툭 도달하면 반대쪽에서 곰풍선이 쑥 올라가겠죠.
그렇겠죠.
그 외핵에서 올라가는 마그마가 상승 superplume.
아, 오케이. 그러니까 이 superplume이라는 건 1억 년 동안 축적된 해양판이 그 임계점을 지나서 그 아래 맨틀로 훅 꺼졌을 때 반대쪽에 뽕 올라가요.
예. 예. 예.
뽕 올라가면서 마그마가 위로 팍 분출한다.
그렇죠.
엄청난 힘으로.
예, 예.
아하.
그게 이제 상승 superplume인데,
그게 superplume인데 여기까지 했어 이제.
예, 여기까지 했어요.
지금 이제 무엇이 양쪽에서 밀어서 바다의 수명을 줄였냐 이거잖아요.
예, 그 질문은 먼저 초대륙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를 이해하면 돼요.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해결이 돼요.
아유, 궁금해라.
예, 좋아요, 좋아요. <laughs>
<laughs> 자, 일단 superplume이라는 걸 이해했어요. 위로 분출하는 힘이 있다.
예. 자, 판게아 초대륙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초대륙이란 말은 작은 대륙이 다섯, 여섯 개 결합을 했다는 말이잖아요.
예.
결합을 했다는 말은 같은 장소로 모여야 되잖아요, 일단.
그렇죠.
그 모이게 하는 메커니즘은 뭐냐?
어떤 힘이 모이게 하느냐.
예. 갓난애들이 목욕할 때 되면 요래 플라스틱 큰 욕조에 앉았잖아요.
다라이.
다라이.
<laughs> 예.
예, 좋아요. 거기에 오리 인형을 한 다섯, 여섯 개 띄어놨다 생각하면 돼요. 그 오리 인형이 대륙이요. 남미, 아프리카, 호주, 인도, 남극 이런 대륙이라 생각하면 돼요.
예, 예.
그러면 이 욕조에 물을 빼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물이 쫙 빠져나가죠.
그렇겠죠.
아까 해양판이 지구 안으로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그 과정을 묘사한 겁니다.
아.
됐죠? 거기 따라오셨죠?
그러니까 해양판이 밑으로 중중중중 대륙판 밑으로 들어갈 때 바닷물이 그쪽으로 빨려 들어가는 거죠.
들어가니까요. 예. 그렇죠. 오리들이 대륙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오리들은 어느 쪽으로 몰릴까요?
구멍 난 대로 몰리는 거죠.
그렇죠.
예.
자, 구멍 쪽으로 몰리는 건 상식적이잖아요.
물 빠지는 쪽으로 쫙 모여요.
쫙 모이죠. 그럼 거기에 다섯 개가 모이면 충돌하겠죠.
예. 그렇지.
일단 그걸 결합한다 생각하면 돼요. 그게 바로 초대륙이에요.
아, 이게 연결되는 거구나.
연결되죠? <laughs>
그러니까 대륙판보다 해양판이 암석의 구성이 더 무거워요.
무거워. 10% 무거워요.
무거워서 얘가 서로 만나면 대륙판 밑으로 꺾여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쭉 밀려 들어가는데 100km에서 한번 녹고 최종적으로 660km에 다 모여서 저장이 되는데 1억 년 동안 해양판이 밀고 들어가니까 바닷물이 그 안으로 빨려 들어가는 거와 마찬가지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물이 빠지는 그쪽으로 대륙들이 딸려와 가지고 서로 만난다, 충돌한다, 결합한다.
딸려오는 거죠. 예. 예. 여기서 중요한 결론이 도출되는 게 뭐냐면 대륙이 이동하는 것은 해양판이 안으로 섭입돼 사라지는 그 효과로서 이동을 하는 겁니다.
아하.
대륙을 누가 미는 게 아니고 빨려 들어가는 겁니다.
빨려 들어오는 거구나.
Oh my science.
야, 이거 oh my science다, 진짜.
<laughs> 예.
지구에 구멍이 생겨가지고 글로 물이 들어가니까 떠있던 대륙들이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글로.
구멍이 생겨갖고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물이 들어가니까. 예. 예, 예, 예.
아, 그래서 서로 멀어져 있던 것들에서 만나는 거야.
예. 예, 예.
아, 이거 oh my science.
예, 예, 예.
이거 알았네, 이거.
그래요.
아, 또 신기하네. <laughs> 이거 처음 알았는데 박사님 이거 왜 얘기 안 해주셨어요?
자, 여기서 빨리 결론 볼게요. 예. <laughs>
<laughs> 이거 신기하다. 자, 배수구로 빨려 들어간 거야.
배수가 빨려 들어가고 다 만나죠.
만났어.
오리들이. 오리 하나가 호주, 남미 이런 대륙이요.
예.
만나가 결합을 한 게 판게아요.
오케이. 판게아.
그러면 지금 판게아는 분열되고 있다는 거 알죠? 그럼 요 이야기를 세대를 하나 올려갖고 이전 대륙이라고 일단 가정을 해봅시다. 모아지는 시기가 여러 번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아, 그러니까 이 판게아 이전에도 모아졌을 때가 있을까?
그러니까 이전은 그렇죠. 예. 왜냐하면 물을 빼는 행위가 그 현상이 해양판이 무거워서 대륙판 밑으로 들어가는 현상은 지금 이론으로는 거의 한 35억 년 전까지도 있었다고 보는 거예요.
예. 35억 년 전부터 계속 이런 순환이 있었다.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아는 판게아는 고작해서 5억 년 정도밖에 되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면 대략 10억 년 전에 판게아 같은 대륙이 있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일단 해보는 거예요.
그랬을 수 있다. 가설을 세운 거예요.
있다. 자, 그건 왜 그러냐면